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리뷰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버버리 뷰티와 신라면세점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버버리 뷰티 제품들은 면세점에서만 만나볼 수 있어서 사실 요즘에 해외로 나가시는 분들이 좀 적다 보니까 만나실 기회가 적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혹시나 부득이한 일정 때문에 해외로 출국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버버리 뷰티 제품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조금 더 새롭게 나온 버버리 키세스 제품들도 리뷰를 해보고 ultimate 파운데이션이랑 마스카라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리뷰 한번 시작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오늘의 메인 리뷰 제품인데요. 패키징도 새롭게, 제형도 새롭게 출시된 버버리 키세스 립 제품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패키지도 골드 패키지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 이렇게 패키지 겉면을 보면 버버리 시그니처 패턴인 체크무늬 패턴이 들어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기존 버버리 키세스 라인은 은색 패키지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골드 패키지로 리뉴얼이 되면서 제품에 조금 변화가 있었어요. 기존보다 조금 더 고발색 제품으로 바뀌었고 전보다 지속력도 훨씬 좋아지고 촉촉감도 오래 지속되는 그런 제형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제품의 안쪽까지 버버리 시그니처인 체크 무늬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제품은 굉장히 크리미하게 발리면서 마무리감은 새틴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색이 되는데 고발색이 된다는 점이 특징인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5가지 컬러를 차례차례로 발라보면서 제품 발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발라본 컬러는 Russet이라는 컬러인데요. 약간은 따뜻한 느낌이 감도는 레드 브라운 컬러예요. 웜 톤이신 분들이 여름에 사용하기에 굉장히 건강한 매력이 느껴질 것 같은 컬러라서 평소에 이런 따뜻하고 차분한 느낌의 레드 컬러 선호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입니다. 저는 쿨 톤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여름에 쓰기에 너무너무 예쁜 레드 브라운 컬러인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컬러였어요. 다음으로 발라본 컬러는 Oxblood라는 컬러인데요. 제 영상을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짙은 버건디 컬러예요. 겨울 쿨 톤이신 분들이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풀 립으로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은 버건디 컬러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컬러입니다. 조금 컬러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옅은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준 후에 포인트로 사용해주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세 번째로 발라본 컬러는 The Red라는 컬러인데요. 딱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조금 클래식한 그런 느낌을 주는 레드 컬러이고요. 이번 컬렉션의 시그니처 쉐이드라고 합니다. 굉장히 생기 있게 연출할 수 있는 컬러라서 평소에 이런 채도 있는 레드 컬러 좋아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예요. 다음으로 발라본 컬러는 밀리터리 레드라는 컬러인데요. 전에 발랐던 더 레드보다는 조금 더 블루빛이 감돌아서 쿨 톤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그런 클래식한 레드 컬러예요. 영국 군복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한 레드 컬러라고 합니다. 쿨 톤이신 분들 중에 클래식한 레드 컬러 찾으셨던 분들은 이 컬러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라본 컬러는 TB 오렌지라는 컬러인데요. 버버리의 창립자이신 토마스 버버리의 이름을 그대로 따온 버버리 모노그램에 사용되는 컬러라고 합니다.
굉장히 맑은 오렌지빛이 도는 그런 제품인데요. 채도 높고 쨍한 오렌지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네, 오늘 그래서 이렇게 버버리 키세스 총 5가지 컬러를 발라봤는데요. 총 5가지 컬러를 연이어서 발라봤는데 사실 제품 제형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보습감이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입술에 각질 부각도 없고 또 입술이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들어서 제품 발색을 하면서 오히려 입술 각질이 더 눌러지고 없어진 느낌이 들었어요. 제품 제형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또 컬러도 cool tone, warm tone 골고루 출시가 된 느낌이라서 여러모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그런 라인이에요. 그래서 버버리 키세스는 이렇게 리뷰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이 메이크업을 완성을 하면서 버버리의 파운데이션이랑 마스카라도 함께 사용을 해봤어요. 조금 간략하게 이 제품들도 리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품을 사용해본 리뷰를 조금 말씀을 드려보자면, 제가 사용해본 버버리 얼티밋 글로우 파운데이션은 피부에 부담스럽지 않게 발리면서도 원래 피부가 굉장히 좋은 것처럼 연출을 해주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지속력은 물먹인 스펀지랑 사용해줬을 때, 그리고 브러쉬로 굉장히 얇게 퍼발라줬을 때 좋았던 느낌이었어요. 딱 봤을 때 피부에 조금 광채가 나 보이는 그런 제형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글로우한 제형도 아니라서 여름에 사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깔끔한 마무리감을 가진 제품인 것 같고요. 시간이 지나도 피부 속에 있는 수분감을 빼앗아가서 건조해지는 느낌이 들기보다는 피부가 편안한 느낌이 들어서 만족했던 파운데이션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펴발라지는 그런 마스카라예요. 어플리케이터 덕분에 마스카라를 뭉침없이 바르기 굉장히 편한 제품이라서 사용감이 편한 제품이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개인적으로는 뷰러를 할 때 조금 열을 가해서 고정력을 더 높여주면 저녁까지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마스카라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버버리 뷰티의 제품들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신라면세점 티핑에서 5월 24일부터 30일까지 버버리 뷰티 브랜드 위크가 진행된다고 하니까 혹시 이 일정 동안 해외로 나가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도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